할렐루야. 예수님의 천국 비유 시리즈 중 열처녀 비유입니다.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의 결혼은 두 단계로 이루어졌습니다. 먼저 약혼, 그리고 나중에 혼인잔치입니다. 약혼은 단순한 약속이 아니라 법적 결혼이었습니다. 신랑은 신부에게 포도주 잔을 내밀며 언약을 맺고 내가 너를 위해 집을 준비하러 간다고 말했습니다. 그 후 신랑은 떠나 신부를 위한 처소를 준비합니다. 신부는 언제 신랑이 올지 정확히 모릅니다. 그래서 등불과 기름을 준비한 채 언제든 맞이할 수 있도록 깨어 있어야 했습니다. 신랑이 오는 시간은 밤이었습니다. 신랑이 오면 친구들이 외쳤습니다. 보라, 신랑기로다, 맞으러 나오라. 그때 신부와 들러리들이 등불을 들고 나와 행렬을 이루어 혼인잔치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문은 닫힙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풍습을 들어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천국은 마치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고 하셨죠. 그중 다섯은 슬기롭고 다섯은 미련했습니다. 슬기로운 처녀들은 등불과 함께 기름을 준비했지만 미련한 처녀들은 등불만 들고 기름이 없었습니다. 신랑이 늦어져 모두 졸다가 한밤중에 소리가 납니다. 보라, 신랑기로다. 모두 깨어 등불을 손질하지만 기름이 없는 자들은 불을 밝힐 수 없었습니다. 그들이 기름을 사러 간 사이 신랑이 오고 준비된 자들만 혼인잔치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문은 닫혔습니다. 뒤늦게 온 자들이 주여 우리를 들여주소서 외쳤지만 신랑은 말합니다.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예수님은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경고하십니다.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예수님이 처소를 예비하러 가시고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스라엘의 신부가 신랑을 기다렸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 하늘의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입니다. 그분이 다시 오실 때 우리의 등불은 켜져 있습니까? 기름, 즉 성령과 믿음으로 준비되어 있습니까? 오늘이 바로 준비의 시간입니다. 깨어있는 자 그가 천국의 혼인잔치에 들어갈 것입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